기후위기 이젠 생존입니다. 정종오의 지금은 기후위기 시작합니다.
이제 8월에 이 IPCC 제1 실무그룹 보고서가 지금 공개가 된 것이죠. 그런데 이 IPCC에는 또 다른 실무그룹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제2 실무그룹 보고서는 이제 이 기후변화의 영향 혹은 취약성, 그다음에 어떻게 적응할 것인가를 다루게 되는데요. 이 보고서가 내년 2월에 공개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3 실무그룹이 있는데요. 이 제3 실무그룹에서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완화 정책을 필 것이냐, 그리고 정말로 이런 정책이 실효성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고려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전반적인 것을 이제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제3 실무그룹 보고서는 내년 3월에 공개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. 아마 제2 실무그룹과 제3 실무그룹의 보고서가 공개가 되면 지금 많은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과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변화해야 될 것이고 어떤 정책을 펴야 될 것인가에 대한 좀 답을 좀 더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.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이 제1 실무그룹, 2, 3 실무그룹의 그 내용을 종합하고 또 그 전에 이미 세 편의 특별보고서가 나왔어요. 2018년도 10월에 1.5도 특별보고서가 나왔고 2019년도에 토지 특별보고서, 그 다음에 빈권, 해양, 해수면 특별보고서가 나왔습니다. 이 세 개의 특별보고서, 그 다음에 세 개의 실무그룹 보고서의 내용을 모두 종합을 해서 내년 9월에 종합보고서가 이제 발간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이 전체적인 6차 보고서의 그 전체 주기가 끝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